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.
첫 소식입니다. 영동 지역에 내일까지 비가 예보되어 있는데요. 영서 지역에서는 철원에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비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
주택과 농경지가 곳곳에서 침수되고 주민이 고립되는 등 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백승호 기자가 피해 상황을 전해드립니다.
소방관들이 로프를 이용해 구조자를 끌어올립니다. 오늘 오후 한 시 반쯤 춘천시 남산면 강촌역 및 강변도로에서 댐 방류로 불어난 하천물에 차량 두 대가 빠졌습니다. 신고를 받고 출동한 일일구가 운전자 등 네 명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. 사백 밀리미터가 넘는 물벼락을 맞은 철원 지역. 수확을 앞둔 벼가 빗물에 완전히 잠겼습니다. 불과 네 시간 만에 허리 높이까지 물이 들어찼습니다.
내일 만약에 까지 이게 차 있으면 이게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물어서 싹이 나요. 이게 질금이 돼버리지 못 쓰는 거죠.
철원 지역 도로 곳곳이 밀려든 토사로 온통 진흙탕입니다. 비닐하우스와 축사는 물론 주택 수십 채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. 산강 계곡에서 무서운 기세로 물이 쏟아집니다. 주민들은 혹시 계곡물이 범람하지 않을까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. 비 많이 오면 어떤 피해가 가장 걱정되세요? 이렇게 비가.
물 여기 많은 데는 이거 떠내려갈까 봐 걱정이에요. 아니 이렇게 난리 좀, 그 잠 못 자죠.
순천댐과 의암댐 등 북한강 수계 댐들은 수문을 열고 수위 조절에 나섰습니다. 영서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폭우가 이어지면서 댐 방류량도 크게 늘었습니다. 의암댐의 경우 오늘 오전 영 시 방류량이 초당 사백구십일 톤이었지만 열세 시간 만에 삼천이백여 톤으로 방류량을 늘렸습니다. 오늘 오전에는 양구 성곡령에서 낙석 삼십 톤이 발생해 교통이 통제되기도 했습니다. 이번 폭우는 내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여 피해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.